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곳은 중국의 창사입니다. 오늘은 여기 창사에 있는 하루만에 지은 그런 아파트가 있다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기업이 약간 아파트 막 빨리 짓기로 되게 유명한 기업이더라고요. 레고 조립하듯이 한 층씩 컨테이너 박스 짓고 뭐 이렇게 연결하는 거 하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짓는다 그러더라고. 근데 가장 빨리 지은 거는 십 층이 넘는 아파트를 하루 만에 지었다고 합니다. 하여튼 오늘 여행도 함께 가시죠. 여기랍니다. 약간 사람 들어오는 데가 아닌 것 같은데? 오, 설마 저런 건물은 아니겠지? 여기가 정문 같아요. 근데 이거 사람 못 들어가게 해놓은 것 같은데? 경비실인가? 여쭤, 여쭤볼게.
什么事啊你好？
啊，你好。啊，我是韩国人。
韩国人啊，你你什么事情？
啊，对对。
看一看，我们这边两点上班，我安排人接待你。
啊。아, 그, 어. 아, 드디어 오셨습니다. 무슨 영업 직원이 절 데리러 오신다 그러던데? 아, 你好.
韩国的。
어, 안녕하세요.
어?
혹시 유튜버예요?
네네.
<laughs>
아, 어, 한국말 하시는구나. 직, 직접 보고 싶어가지고 혹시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래요? 아, 네네네. 그럼 저희 <laughs> 이동, 네, 이동할 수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 바쁘신데, 제가, 아, 아내가 큰가요?
네네네. 저희는 그 타운이 좀 커가지고 이런 골프차를 가지고 다녀요.
네. 아, 그래요. 어, 근데 한국말 엄청 잘하시네요?
아, 그래요?
한국에 좀 사셨어요?
어, 네네네. 저 그, 그 건물이 저희, 사실 저희 이천이십일 년에 지은 건물이고, 그, 그때는 어, 스물여덟 시간 사십오 분에 건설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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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아내가 여기가 지금 다 그런 타운으로 조성, 조성이 된 거예요?
네네네네. 이거는 유기농이에요.
아, 유기농이에요?
네.
야. 근데 한국어 어디서 배우셨어요?
한국어는 사실 제가 대학교 때부터 전공인 거예요.
네. 한국어 전공하셨어요?
네네네.
아. 저 아파트에 실제로 사람이 살아요?
고객님을 초대용 장소로 네, 사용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사실 저희 그 임원 몇 명이 또 여기에서 살고 계십니다.
네. 아, 그래요? 와, 임원이 여기.
저희 네, 그 중에 저희 회장님의 아들이 <laughs> 네, 저희 아니의 사장님도 여기 네, 네, 살고 계십니다.
네. 아, <laughs> 그래요? 사세요? 어.
와이프랑 그 아들님이 딸님이 네, 같이 계십니다.
네. 어, 같이 사시면은 진짜 안전한 거겠네요, 그러면.
네네, 그렇죠.
이것도 그렇게 지은 건 아니죠?
이거는 modular 빌딩 아니고 그 옛날에 그 카본 스틸 네, 지은 건물이에요.
네. 아, 카본 스틸로 지은 거예요? 아, 왠지 겉에가, 네.
이거는 십, 네, 십구 일에 오십칠 층 <laughs> 지었어요.
네. 십, 십구 일이에요?
네, 이거는 유튜브에서 되게 인기가 많아요.
<laughs> 많아요? 아, 이거 짓는 거를 영상으로 봤거든요.
엄청 빨리 짓던데 진짜. 이렇게 컨테이너처럼 만들어 놓은 거를 쌓아 올리는 거죠?
네네. 네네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이거예요? 어, 진짜 아파트 같다.
네.
아, 아파트 같은 게 아니라 아파트구나.
그래서 그 아, insulation 그리고 엠이피 다 공장에서 완성해가지고 현장에서 그냥 쌓이면 됩니다.
네. 네. 네.
이거는 핵심 파트예요.
아, 이게요?
저희 엔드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컨테이너의 양쪽 끝에 있는 그 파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어, 그래요?
주로 그 지지를 그 받은 부분.
네. 어, 아, 무게를 좀 지탱해주는 그런 거구나.
네네네네.
근데 한국말을 저보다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니요. 그런
전문, 전문적인 <laughs> 한국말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지? <laughs>
네네. 그 사십 피트의 컨테이너의 사이즈입니다.
네. 아, 그래요? 사십 피트.
네, 현장, 네, 사십 피트.
어.
그, 그 전개하고, 그 파이코니도 전개한 후에 저 이런, 네, 모습이 되, 되, 됩니다.
네. 어, 아니, 동영상으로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인데 이렇게, 이렇게 열어가지고 바닥이 되더라고요.
네네네, 맞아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
근데 아파트도 신기한데 저는 선생님께서 전문적인 한국어 하시는 게 더 신기한데요? <laughs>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는데? 창문 요, 요 한번 봐도 돼요, 안에?
네네네.
사무실처럼 이렇게 돼갖고 일을 하고 계시네.
이거 사실 저희 어, 예전에 전, 에, 제품이 있기 때문에 저희 현재는 이 기술에서 많이 업그레이드 했어요.
네. 아, 지금 이게 벌써 삼 년 전이니까 더 업그레이드가 더 많이 됐어요?
네네네네. 이거는 예전에 칠 점 영 버전의 것이고 저희 최신 거는 십육 버전, 네, 십육 버전 되었어요.
네. 네. 십 년이요? <laughs> 그러면은 완전 지금 이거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했겠네요?
네네네.
근데 이게 실제로 이 기술을 가지고 지은 아파트가 있어요?
네네네. 그 어, 정부에서 주문하신 공공임대 어, 네, 아파트 공항 공항 근처에 있는 어, 또 국제 호텔 하나 있어요.
아파트? 네. 어, 그래요?
네.
혹시 그 호텔 어딘지 알 수 있어요? 한번 가가지고 숙박을 한번 해볼까 지금.
그거는 네. <laughs>
와, 이거 높다. 와. 근데 한국 한번 가보셨어요?
네네네.
아, 그, 그쵸?
그렇죠. 네.
와, 왠지 이게 저, 그, 그 생각하실 때 그 이렇게 하시는 게, 오, 아, 이렇게 이렇게 쌓아 올려 올리는 거예요.
네네네. 어, 설비 같은 거는 다 천장 쪽에 있어요.
아, 이 천장에다가 이렇게 설비를 만들어서 그대로 올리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래서 사실 이런 제품을 개발할 때는 되게 어려워요. 종합적인 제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음. 이게 무슨 설비예요? 무슨 에어컨 같은 건가?
네, 네네네. 여기 그 풀시 에어기도 있어요. 어.
아, 이게 다 달려서 나오는 거예요? 아예 집으로?
네네네. 다 거의 모든 것이 다 공장에서 완성하고, 네, 여기에서 그냥 네네, 끼면 됩니다.
아, 하는 거구나. 아까 이렇게 끼면은 그냥 연결되는 거예요?
네, 연결하면 됩니다.
오. <laughs>
혹시 위챗 있어요?
네, 네, 있습니다.
그럼 위챗.
네, 이거 한국 분들도 가끔 오시나요?
네네. 삼성물산도 여기 투어하러 오셨어요.
야, 이거 이렇게 짓- 이거 <laughs> 엄청 빨리 짓네.
어, 이름이 어떻게?
남궁묘예요.
어, 이름 좀 특이해요. 이거 어.
아니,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세요? 근데
<laughs> 너무 특이해요.
저 그, 그런 소리 자주 듣습니다. 근데 중국에선 처음 듣네요.
네. 사실
이, 이거예요? 이게 지금
이거는 그 최적화하기 <laughs> 전에 제품이에요.
아, 그래요? 근데 엄청 좋은데요?
네네. 이거는 이거 고정된 바닥 슬래브고 이거는 이동 가능한 그 바닥 슬래브예요.
네. 아, 여기서 맞아.
네,
여기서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로 이렇게 내, 내려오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어. 아니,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돼서 나오는 거예요?
네네. 잠시만요. 저희 임시 가지고 네, 올라가서 네.
아, 아 그래요? 아, 임신하셨어요?
<laughs> 좀
아, 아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오 개월 됐어요.
저, 아, 아,
이거는 일 차 필터 있고 이거는 이 차 필터, 이건 마지막 휴허 필터예요.
네. 아,
어, 이 차는 구십팔까지 그 정화비 이용해서 멸균도 할 수 있어요.
아, 네. 네.
네, 그래요.
그, 아니, 한국말 어떻게, 저도 그런 말 잘 모르는데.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일 차랑 이 차는 그냥 무료로 씻으면 됩니다.
네. 근데 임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두 번째 거예요.
어, 근데 되게 멋있다, 집이. 오. 아, 이게 다 들어간 상태로 나오는 거예요?
네네네네. 이거 표준입니다.
어, 좋다. 뭔가 미래의 집에 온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컨테이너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이게 여기 펼쳐진 거죠, 또?
그래요? 네네. 이거 사 점 팔이잖아요.
사 점 팔 미터? 와, 이거 크다.
네, 사 점 팔.
엄청 멀어요, 이게. 우리 집, 우리 집 안방 한 일 점 오 배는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사이즈.
어, 엄청 크다. 이게 높이도 보통 집보다 높네요.
네, 삼 미터.
화장실도 이게 다 들어가서 나오는 거죠?
네.
불 켜봐도 될까요?
네.
어.
괜찮아요. 그래도 표준입니다.
이거 이 상태로 나온다고요?
화장실 산, 사양이 여러 개 있어요.
네.
그 주문하기 전에 선택할 수 있어요.
아, 어, 근데 넓네요, 생각보다. 약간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일본식 <laughs> 집 같은 느낌이 좀.
네, 저희 회사님 약간 일본식 그 인, 인테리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그쵸, 맞죠. 제가 딱 느낌이 딱 왔어요. 뭔가 일본 느낌 들었어.
네네네. 저희 사용하는 이, 이 재료도 아, 밤나무예요.
네. 네. 아, 뭐라고요? 밤? 밤.
밤나무.
밤나무예요? 아.
네, 바, 그 bamboo.
밤부?
네, bamboo입니다.
아, 대나, 대나무, 밤부.
어, 대나무, 대나무.
아, 그 왠지, 아, 이것도 약간 일본 느낌이 있어.
<laughs> 네, 가지고 기억이 좋아가지고.
<laughs> 뭐, 전체적으로 좀 느낌이 있네요.
네. 네, 대나무는 생산하는 주기가 그 일반적인 그 나무보다 짧아가지고 아, 어느 정도 더 친환경적입니다.
그런 느낌이. 네. 아, 그래, 친환경 생각하셔가지고.
네.
아, 근데 엄청, 한국말 엄청 잘하시는데, 진짜?
아, 그래요?
아, 한국 얼마나 계셨어요, 근데?
어, 한국에서 석사 과정을 좀 해, 좀 했어요.
아, 왠지, 아, 이거 한, 아니, 한국말을 무슨 한국 사람처럼 해갖고. 아, 어디, 혹시 어디?
대학교는 중국에서 하고 석사는 네, 부, 부산대학교.
아, 그래요? 한국어를 명문을 나오셨네.
아, 그, 뭐, 스카이.
아, 스카이.
<laughs> 한국어 스카이 너무 비싸가지고 네, 포기했어요.
<laughs> 아니, 그 스카이. 아, 그쵸.
그때는 사실 고려대학교 그 합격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포기했어요.
네. 아.
아, 그래서 만약에 내벽이 없는 상태는 이런 상태입니다.
네. 여기 끝에서 저기 끝까지가 엄청 넓어요. 이런, 이런 걸 전공하신 거예요? 아니면 한국어를 전공하신 거예요?
석사 과정은 교육학, <laughs> 교육학, 교육학, 교육학했어요.
교육, 교육학 하셨어요? 어. 오, 용, 용감하시네요.
여기 녹지 있는 부분 다 저희의 타운입니다.
아, 그래요?
네, 브로드 타운.
왜 넓다.
저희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다 녹지예요.
그래요?
네.
회장님 부자시네요. 여기 창사 땅값 비싸던데? <laughs> 회장님 부자죠? 오, 회장님 헬기 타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
네, 저희 회장님 헬기 운전 면허증도 있어요.
네. 그래요?
네.
아, 헬기 타고 다니시는구나.
거- 저희 공장은 여기에서 공장 가시는 한 시간 반 정도 네, 차로 가가지고 하면서 그래서 저희 회장님은 항상 헬기를 네, 타고 공장으로 네, 이동합니다.
네. 걸려요? 음. 헬기 타고요? <laughs> 아, 어, 회장님 대단하신 분이시네요. <laughs> 아, 여기서 일 얼마나 하셨어요?
아, 저희 사 년 정도?
사 년?
네.
옥상도 있어요?
네, 의사 볼 수 있어요.
어.
저희 회사 사내 건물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네. 그냥 냅둬, 냅둬.
그냥 놔두었어요.
아.
그렇게 하기 이유는 이런 상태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 <laughs> 일부러 그렇게 놔두었어요.
아. 와. 이것도 다 회사 땅이에요?
네, 다 회사 다닙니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 어, 돈 엄청 많다, 이 회사. 회사에 직원이 몇 명이나 있어요, 혹시?
음, 삼천 명.
삼천 명이요?
네.
대기업이구나. 혹시 죄송한데 피라미드 뭐예요?
네, 저희도 <laughs> 저희 것이. 네, 네.
아, 회장, 회장님이 취미가 약간 독특하시네요. <laughs> 아, 저 피라미드가 있어.
네.
저, 저쪽은 태양광인가요?
태양광 저희 회사 아니에요.
아, 이건 아니에요?
아, 네. 저 아마 어떤 자동차 회사.
아. 근데 확실히 친환경적이게 하시려고 노력하는 게 여긴 다 숲이야.
네.
아, 저 농사는 다 여기서 지시는 거예요?
네네네.
어, 비닐하우스가 있어. 오. 저도 교육, 교육학과 나왔어요. 체육교육과.
아,
그냥 교육학 하신 거죠?
네네네.
아, 고생하셨네.
교육학.
거의.
쉽지 않아요.
그쵸, 뭔지 알아요. 예. 예.
저희 그때는 수능도 두 편 정도 발표했어요.
척척 석사시네.
네. 음, 재밌더라고요, 그때.
재밌으셨어요?
네.
오, 전 재미없던데. 교육학 재미 하나도 없었는데. 교육학에서 어떤 거 전공하셨어요?
행정. 사실 석사 같은 경우는 저희를 방향은 그리 세밀하게 하지 않는.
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아니, 이게 약간 골프 카트부터 좀 심상치 않았는데, 네, 약간 회장님의 철학이 확실히 담긴 그런 곳이네요, 여기가.
아, 그래요?
와. 아, 이 카본 빌딩. 야, 이거 멋있다. 이거 짓는데 얼마나 걸리다, 걸렸다 그러셨죠?
아, 십구 일에
십구 일이요? 몇, 몇 층이라고요?
어, 오십칠 층. 네. 그거 하는 거는 되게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저희 회장님 방향이 바꿨어요.
아,
아예 그 modular 빌딩으로 어, 수 있어요.
아, 회장님 돈 엄청 많으시죠?
저, 저와 비교하면.
<laughs> 아, 여기 돼지 키워요 혹시?
네네네.
그죠? 왠지 아까 그
그래서 냄새, 그래서 냄새 있어요.
저것도 회장님이 주도하신 일이에요?
네네.
아, 그래?
회장님 그 건강에 좋은 하는 어, 네, 저, 네, 좋아하는 거 다 해요.
좋다는 거 다 해요. 혹시 저거는 물고기 키우시는 건가요 혹시?
네네.
아, 그래요? <laughs> 아, 지금 농사를 지-, 지으시는 분들이 계시네.
네네.
아, 그래고 요, 요런 데는 또 아예 옛날식으로 친환경으로 다 콘크리트 건물.
콘크리트. 신부 신랑이 여기에서도 많이 그런 네, 촬영도 많이 해요.
네. 촬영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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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Congratulation. <laughs> 어, 근데 저분은 신랑, 신부님이 한 사십 살 어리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아니, 이것도 여기 이 회사 건물이에요?
네네.
와.
네네.
어, 뭐야? 에이브러햄 링컨이 여기 있으신데? <laughs>
네네. 저희 그런 동상도 많이 있어요. 저희 회장님 아, 그, 아, 존경하시는 그런 그 명인에 대한 동상 다.
그런 거죠. 아, 그래요?
네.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잘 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국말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아, 일단 순산하시고 파이팅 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아, 저분 덕분에 진짜 관광 제대로 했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 대박인데? 나 이거 그 약간 회장님의 은밀한 취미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딱 들어가서 느낀 점은 뭐냐면 생각보다 단단해요. 저는 약간 그 그냥 컨테이너 박스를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 그냥 집 같아요. 말 안 하고 들어가면은 모를 정도? 잘 봤어요. 잘 봤고 하여튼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하겠습니다. 이거 똑같네. 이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저기 또 있어. 저기. 근데 호텔이라고 안 써 있어가지고 그냥 들어가면은 이거 저 무단침입 아니야? 아, 아, 제가 딱 좋아하는 침대예요. 아. 근데 뭘 잡고 계신데? 오, 이거 보세요. 마라롱샤.
啊，对，
롱샤. 아, 요. 你用什么油?
猪肝。
돼지 간이래. 오. 우와.
那有
와. 오, 양거, 양거. 오, 야, 잘하는데. 아침에 밝았습니다.